다음에는 내가 <clears throat> 그 방송 컨셉을 여러분들 조용한 가족 해가지고 하나 원래 조용한 가족의 먹방 이래갖고 하나 올리고 싶다, 컨텐츠가. 왜냐면 우리 집이 그렇게 재밌는 사람이 별로 없어. 아버지도 조용하시지. 뭐 우리 엄마 아버지 뭐 둘이 대화도 안 하지. 그건 조용합니다. 어. 그, 그냥 평범한, 그냥 평범한 가정이요. 음. 근데 그런 이제 라이브 방송을 올리면 뭔가 재미질 것 같아. 어. <clears throat> 뭔가 평범한 것이 더 평범함 속에 또 이, 또 재미가 있잖아요. 어. 자, 오늘도 이렇게 어, 깨끗하게 다 먹었어요. 우리 후추 저놈 새끼가 사과를 좀 먹어야 되는데, 후추야 사과 줄까? 사과. 이제 소고기는 잊어버렸고 사과 먹으러 오네. 이놈 새끼 한번 먹여보자. 잠깐만요. 우리 후추가 형하고 사랑이가 동생이고 후추의 사과 먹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랑이 먹어라. 그러면 누가 먹을래? 후추가 먹어요? 자, 이제 저쪽으로 가져가자. 얼른 와, 얼른 와, 일로 와. 방에서 먹자. 저 음악 소리 나오면 안 되니까. 노래가 저작권이 걸려버리고. 문 딱 닫고 너희들 사과 먹방 좀 하자. 자, 우리 후추, 우리 사랑이. 근데 사랑이가 훨씬 크죠, 이놈 새끼가. 등치가 큰데 사랑이 두 살밖에 안 됐어. 우리 후추는 네 살이요. 자, 아, 소리 좋죠. 에이에스엠알 아닙니까? 어, 이 사랑이, 아, 미안. 사랑이 니꺼 이거 있어봐라. 쪽으로 가야 돼. 됐어. 에이에스엠알 아닙니까? 자.
음, 야무지게 먹는다. 우리 후추. 자, 사랑이. 이것도 사과 껍데기는 그때 먹나 안 먹나 한번 테스트 해보자. 사과 껍데기는 잘 못 먹네. 자, 이만 어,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우리 후추 사랑이. 자, 다 같이 인사드리고 방송 마치자. 머리 스타일 다 똑같아요. 봐봐. 내, 내 머리나 우리 후추 머리나 어, 우리 사랑이나. 자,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좋은 멘트 한번 하고 마칠게요. 자, 후추 사랑 일로 와봐. 아빠한테 와봐. 어. 자, 좋은 생각을 많이 하면 좋은 일이 생기고, 나쁜 생각을 많이 하면 나쁜 일이 생겨요. 자, 좋은 말을 많이 하면 행복해지고, 나쁜 말을 많이 하면 불행해져요. 좋은 생각과 좋은 말을 많이 하면 좋은 일들이 눈사태처럼 일어날 거예요. 우리는 건행풍감사, 우리는 건강해, 행복해, 풍족해, 감사해, 사랑해. 모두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랑합니다. 그리고 제 방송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에게